이제 뭐 최근에 계속 논쟁, 정치적으로 논쟁이 되고 있는 학생 인권이냐 교사의 인권이냐라는 뭐 이런 논쟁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아이들을 위, 아이들한테 사랑과 헌신의 교사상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또 아까 이제 그 아이들의 인성 책임을, 학교폭력에 대해서 확실히 책임을 질 수 있게끔 아이들이 제대로 각인돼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게 그 한편으로는 아이들, 근데 또 평소에 그 저 말씀하신 것 중에 아이들한테 뭐 두발 문제나 그 책가방 조사의 문제, 이거 필요하다. 그 저 그래야지 아이들을 제대로 그 가르칠 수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아니, 물론입니다.
아니면 좀 엉켜 있는 건 아닙니까?
물론입니다. 선생님은 한 아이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한 반이면은 이십 명 내지 삼십 명의 학생들이 있거든요.
예.
선생님이 이 아이들의 골고른 인권 문제도 골고른 거고요. 이 아이들 전체의 교육을 책임 맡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럼 거기에 한두 명의 일탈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예.
좀 그런 아이들을 전체의 인권을 위해서 한두 아이가 다른 아이의 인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예.
그죠? 그럴 경우에 그 아이에 관해서 선생님은 좀 더 지도력을 발휘해서 너 왜 이러냐라고 간섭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여러 가지 점에서 저는 선생님이 다수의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불가피하게 한두 아이에게 예컨대 뭐 그 아이의 어떤 그 행동에 관여할 수 있는 이런 그런 어떤 그 권한은 선생님한테 드려야 선생님이 그 자기 반 아이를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리더십이고 그게 지도력이거든요. 만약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이런 건 아이들한테 하지 마시오 이러면 그 자기가 맡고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그걸 지도해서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예컨대 선생님들은 국가가 부여한 그런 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흡사 의과대학을 나오니까 당신은 책임지고 환자를 볼 수 있다 라고 하는 자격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선생님은 한 반 아이들을 맡고 있고 자기가 한 학교를 책임 맡고 있으면 이 아이들 전체가 올바른 정당한 온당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떤 방식으로는 자율성을 발휘해서 학생들의 어떤 행동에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율권은 충분히 드려야 저는 교육력이 살아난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예.
예, 뭐, 예, 좀 다르긴 다르네요.
예.
<laughs> 예, 그 학생의 인권과 교권이 부딪힐 수 있다. 물론 어, 현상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예, 이게 예, 그렇게 뭐 간단한 문제가 아니, 아니라고 보고요. 어, 그게 조화를 이룰 때 소위 교육이 이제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부딪히면 이제 안 되는 건데, 저는 현장에서 보면서 그게 아니, 교육은 그게 아니다 라는 걸 이제 깨닫고 느끼고 있거든요. 어, 정말 사랑이라는 것은 정말 고통당하고 어려운 한 학생을 끝까지 사랑하고 고쳐주려고 하는 그 마음이고, 제가 학급, 학급 담임을 하면서 보니까 그렇게 그 학급에서 제일 어려운 학생, 제일 골칫덩어리를 그렇게 하는 것이 다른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교육이 되더라고요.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면서 동의하고 함께 해주는 그런 이제 모습을 봤습니다. 요즘 뭐, 아, 그 지금 박원순 시장도 마을 공동체를 만들면서 온 마을이 한 아이를 잘 키우자. 저는 그런, 그게 맞다고 봅니다. 그런 게 학교에서도 어, 일어나야 되고, 우리 선생님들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그렇게 할 때 학생의 인권과 뭐 교권이 부딪힐 여지가 없고요. 다만 저는 선생님들이 이제는 좀 눈높이를 아이들에게, 학생들의 눈높이를 낮춰야 된다고 봐요. 위에서 늘 가르치고 훈육하고 지도하고 이게 아니라 낮춰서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까? 정말 그 진정한 고민은 뭔가? 이렇게 할 때 보인다는 거죠. 자기 눈높이가 높이 있으면 저는 그런 게 안 보인다고 보고, 어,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사랑은 그건, 어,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선생님, 그 우리 이수호 후보도 참 보시는 시각이 저랑 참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컨대 학교 현장에서 지금 가해자, 피해자가 있고요. 피해자는 지금 정신병원에 들어가고 신체 불구가 되기도 하고 자살도 하고 이런 일이 한 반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이 가해자를 무조건적으로 사랑으로 감싸는 사이에 그 아이로 인해서 피해받고 있는 다수, 겁에 질리고 대다수의 아이들이 그래가지고 학교 교실이 깨지거든요. 공부하는 분위기가. 이럴 때 그것을 지켜봐야 되는 담임 선생님은 그 한 아이를 사랑으로 지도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사랑으로 지도하는 과정에도 다른 아이들은 성장하고 배워야 되거든요. 위험하지 않게. 이럴 때 학교 현장 우리 다녀봤지만은 선생님한테 대드는 아이도 있습니다. 선생님을 욕을 하는 아이도 있고 선생님이 뭘 하려고 핸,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영상을 보내는 아이도 있습니다. 예컨대 여선생님 경우에 학생 아이들이 어떤 성적인 희롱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럴 때 이것을 제도할 수 있는 어떤 리더십, 이거를 강화시켜줘야 학교 교단이 안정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 점에 주목합니다. 우리는 가해자의 인권도 중요하지만 그 가해자 때문에 위협받고 불안해하고 있는 대다수의 학생도 또한 같이 보호해야 되는 게 교육의 책임이고 선생님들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그런 균형이 좀, 좀 학교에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그 균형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 학교가 좀 어렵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듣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질풍노도기의 그 아이들의 행태, 예, 감당 못할 일이 많습니다. 실제로 피해자와 가해자가 애매할 때도 너무 많습니다. 실제 보면 어떻게 둘이 싸움을 했는데 어떻게 잘못 맞아내는 피해자가 되는 거고요. 어, 뭐 잘못 때려내는 가해자가 되는 거고. 요즘은 피해를 입은 학생이나 그 부모가 이건 사회의 모습이 그대로 학교에 투영된 건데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옛날에는 서로 툭툭 털고 또 부모들도 이해를 했는데 지금 안 그렇거든요. 그런 것들이 자꾸 문제를 키우고 또 서로 억울한 일이 생기는 건데, 저는 그렇게 해서 지금 처벌 위주로 하면서 그런 폭력이나 학교가 잡혀졌냐는 거죠. 나아지고 있냐는 거죠. 전혀 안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담을 강화하자, 정말 아이들을 이해하자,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학생부의 학교폭력 사실을 기재해야지 될 거냐 하는 그 문제를 놓고서 아직 논쟁이 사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 기재하는 게 옳으냐 그러지 않은 논쟁과 함께 또 학교 일선 현장에서는 나 그거 못 받아들인다 하는 또 이러한 논쟁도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 기재하는 것에 대해서 그 이, 이 문제를 어떻게 좀 풀어야 할지, 이건 당장 그 교육감이 되시고 나면은 교과부 정책하고 제일 그 대립하는 지점 중에 하나인데, 이번엔 그 이수호 후보께서 먼저 얘기하시죠.
예. 저는 그 기재하지 않는 것이 옳다, 아, 이런 생각이고요. 지금까지 쭉 토론이 있었습니다만 질풍노도기, 청소년 시기, 특히 지금과 같은, 아, 우리 왜곡된 학교 현, 현장, 그게 참 경쟁만 있고, 어, 입시, 성, 공부, 성적만 있는 이런 속에서 그런 그 여러 가지 폭력 사태가 불가피한, 그러니까 저는 모든 학생이 피해자라는 거죠. 음. 그럼 우리가 전체가 함께 책임을 놓고 자성하면서 교육적 방법으로 접-, 접근하고 교육적으로, 어, 해결을 하려는 노력을 해야지, 이것을 처벌, 이게 기재한다는 건 처벌이거든요. 어, 처벌을 뭐 또 한 걸 가지고 다시 이중처벌, 가중처벌 해서 기록을 하고 그걸 입시 성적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또 그런 낙인을 찍는 것, 이것은 어, 청소년기에 있을 수 있는 어, 잘못, 이것을 어, 그냥 저 어른까지 갖고 가게 만드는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비교육적이기 때문에 예, 기록하지 않는 것이 맞고, 이게 기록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 이미 무슨 행정소송, 뭐 가처분 신청, 이게 동의가 안 되는 겁니다. 이, 요, 이런 그 폭력 상태 자체가, 그걸 우리가 교육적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랑으로 감싸자, 뭐 그 가해자도 좀 이렇게 잘 끌어안자 이러면서 육십 년 온 거거든요. 음. 그러는데 계속 학교 폭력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뭔가가 어떤 방식으로는 이거를 멈추게 해야 됩니다. 그 멈추게 하는 하나의 예방적 조치로서 고심 끝에 나온 고육지책이 저는 그 생활기록부에다 적겠다. 이거를 누구를 전과자로 만든다는 시각에서 보시지 말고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면 이런 경고를 해줌으로써 학교 폭력 의지를 분쇄시키자 하는 그런 어떤 예방적 차원의 경고로 저는 봅니다.
예.
음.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약을 먹일 때 무슨 얘기를 합니까? 너 이 약을 안 먹으면 더 아파져. 그죠?
예.
아이는 더 아파질까 봐 겁이 나니까 엄마가 먹으라는 약을 먹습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학교 폭력이 기승을 부리는 상황에서 학교 폭력을 줄이기 위한 대책이 지금 뭐가 있습니까? 음. 지금 선생님들은 두 손 꽁꽁 묶어놨죠. 인권조례라는 이름으로. 그럼 선생님들이 도대체 뭘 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교육부 차원에서 아이들에게 그런 학교 폭력을 하면 생활기록부에 기재한다. 이런 경고를 좀 주자. 저는 그 하나의 최후의 보루라는 그런 개념으로 생활기록부 기재를 학교에서 교육감님들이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 이외에는 제 경험으로는 말이죠. 학교 폭력 의지를 꺾을 수 있는 별다른 그런 어떤 그 수단이 없어요.
하나 질문 드리면 보충해서 그렇게 해서 기재를 했는데 그거를 가해 학생과 학부모들은 인정 못한다 하고서 지금 가는 또 이 문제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그건 또 어떻게 그럼 해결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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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생기죠. 예. 아, 물론 거기엔 갈등이 생깁니다. 어느 학부모가 내 아이의 그런 어떤 기재가 되는 걸 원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선생님들이 나서서 이 생활기록부에 기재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 기재될 정도라면 피해자는 어떤 피해자겠습니까? 피해자는 죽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예.
피해자는 정신병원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가해자도 딱하지만은 그 가해자 때문에 생활기록부에 적힐 정도가 되면 거기서는 피해자도 있습니다.
예.
이걸 통해서 우리는 교육이라는 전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학교폭력을 줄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큰 정책적 관점에서 이걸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지금 그 육십 년 동안 뭐, 어, 해도, 해와도 안 돼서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안 그렇잖아요. 우리 교육이 지금까지는 계속 이런 폭력이 내는 것들을 처벌하고 하는 그런 걸로 일관해 왔습니다. 원, 그, 그게 안 되고 안 되니까 자꾸 강도를 높여서 이제는 학생부에 적고, 어, 대학 입시에도 반영을 하겠다로까지 간 거예요. 처음에 처방을 잘못해서 약한 약을 줬어요. 안 되는 거죠. 자꾸 강도를 높여서 이제는 더 갈 수 없을 정도의 약을 또 먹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방과 이게 잘못됐으면 그걸 고칠 생각을 해야지 자꾸 약의 강도를 높인다고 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학교 폭력이 줄었다는 거죠. 안 줄고 있는데 계속 강도만 높이. 그러면 이거, 이거 저 생활기록부 적는 거 안 되면 그 다음 어떡하겠습니까? 학교에서 폭력이 일어났다? 바로 그럼 소년으로 그냥 인계하는 그런 수단밖에 이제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학생들은 그런 돌봄과 치유와 가르침의 대상인 학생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 지금 학교 폭력 문제를 갖고서 얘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어, 뭐 진행상 <laughs> 그 학교 폭력은 그 이제 간단한 제일 가장 필요한 대책, 지-, 진짜 그 학교 폭력에 대한 대책을 그동안 공약집이나 그동안 그 많이 발표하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간단하게 그 교육감이 되시면 학교 폭력을 위해서 이거는 꼭 그 하, 하겠다 이렇게 뭐 한두 가지 생각하시는 걸 얘기해 주시죠.
예, 저는 뭐 하여튼 학교 폭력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신음하는 학생이 뭐 실질적으로 대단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제가 청예단 이사장 경험 바탕으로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그 가해자 피해자를 직접적으로 돕기 위한 학교폭력 에스오에스 본부를 좀 설치하려고 합니다. 교육감 산하에 이걸 설치해서 가해자는 가해자대로 저희들이 도와주고 피해자는 피해자대로 도와가지고 즉각적인 조치를 통해서 사실 학생도 괴롭지만 그 부모도 괴롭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어떤 그 좀 체제를 학교폭력 대응 체제를 좀 제도적으로 만들어서 좀 하고 또 그 아이들이 장기적인 문제로 가거든요. 학교폭력.
예.
그래서 행복센터라는 걸 만들어서 이 아이들을 원래 주류 흐름으로 복귀시키기 위한 이런 장기적인 노력도 같이 할까.
뭐 인권 교육을 강화해서 학교를 어, 인권 어, 감수성을 높이는 그 당연히 이제 해가면서 저는 갈등 해결 교육 같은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고요. 어, 그런 여러 가지로 학교 지금 자치법정 이런 것들이 이제 자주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 또래 조정이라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어, 당장은 지금 학교 폭력 가해자 피해자가 그럼 처벌하지 않고 어떡하겠느냐. 저는 이제 그 상처를 치유하는 게 옳다 이렇게 보고 학교에 전문 치료사, 그런 치유할 수 있는 전문 상담사, 치료, 치료사 같은 들이 배치가 필요하다. 그런 걸 이제 공약으로 하고 싶고요. 또 어, 학교 그런 부적응, 부적응하는 학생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은 따로 좀 기회를 어, 줘야 된다고 봐요. 어, 그래서 어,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공립형 그 대안학교를 어, 지금 한 서울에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서 그런 학생들 정말 어, 갈 수 있도록 해서 어, 꼭 어디 처벌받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할 수 있도록 하고, 교육 지금 지금 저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육 분쟁위원회, 분쟁해결위원회죠. 어, 뭐 이름은 뭐 지으면 되겠습니다. 교육 분쟁, 뭐 해소위원회, 해결위원회 이런 걸 만들어서 그 가해자 피해자 말할 것도 없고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일들을 정말 교육적으로 잘 해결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운영할 그런 공약.